예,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 일상을 비추는 빛 말씀. 우리가 한 해 동안 주보에서 매 주일마다 봐왔던 바로 그 주제입니다. 올 한 해 우리 주제가 2024년 이제 주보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2024년 교회 표어가 우리 일상을 비추는 빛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작게 성경 구절이 쓰여져 있죠. 시편 119편 105절 말씀. 교회 한 해 동안에 표어가 주어지고 그 주제를 가지고 교회가 한 해를 살아갈 때 아무래도 그 주제와 관련된 가치가 그 교회 공동체의 중요한 이슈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은 이 주제와 함께 잘 살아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뭔가 이 주제와 관련해서 올 한 해를 잘 사셨습니까? 라고 여쭤본다고 한다면 뭔가 이 말씀대로 잘 순종하고 살았냐? 라면서 뭔가 다그치는 것처럼 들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 말씀이란 이 우리 올해 주제와 함께 잘 사셨습니까? 라고 여쭤보는 것은 그렇게 뭘 잘 순종하셨습니까? 라고 다그치는 그런 의미로 여쭤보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정반대로 부담을 가지실까봐 제가 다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해야 할 거는 해야 하는 것이죠. 가만히 두면 우리는 그저 죄의 길로 점점점 치우쳐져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들이라는 것을 인정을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놓치지 않아야 죄의 조류에 휩쓸려서 더 멀리 떠내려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 주제와 함께 올 한 해 잘 살아내셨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부담을 느끼실까봐 다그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미도 아닙니다.
제가 요것과 관련해서, 이 주제와 관련해서 우리 올 한 해를 마감하는 이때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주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잘 좀 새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말씀, 우리 일상을 비추는 빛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이 말씀에 근거한 이 주제, 우리가 다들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말씀과 이 문구를 보면서 우리가 그닥 망설임 없이 이 의미를 잘 안다고 생각들을 합니다. 말씀이 우리 앞길을 빛처럼 비춰주어서 그 말씀의 빛을 따라 내 일상의 삶들을 살아가라 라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보통 여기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말씀이 우리의 삶을 비춰주어서 우리가 그 빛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되시던가요? 여러분의 일상에 그 말씀이 빛이 되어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이 사라지셨나요? 이 주제와 함께 우리가 시작한 경건 활동은 큐티였습니다. 큐티가 여러분 하루하루의 일상의 일과 방향을 잘 제시해 주던가요? 큐티 본문의 말씀들이 우리 일상의 삶을 이끌어주는 빛이 되더냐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다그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린 건 <laughs> 이런 의도에서도 있는데, 말씀이 우리 삶을 그렇게 이끌어 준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사인 저도 큐티 말씀이 저의 하루의 삶을 이끌어주는 기준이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가끔 아침에 묵상한 큐티의 내용이 그날 하루의 삶에 영향을 끼칠 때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어쩌다 한 번씩 있는 일들입니다. 물론 그 말씀과 관련해서 더 세밀하게 얘기한다면 또 다른 얘기가 되겠지만, 그 말씀 자체가 마치 내 삶에, 내 하루에 어떤 이정표가 되어서 내 삶을 이끌어주는 그런 삶을 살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이 주제와 함께 큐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인 저조차 말씀이 이끌어주는 하루를 살지 못했습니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이 주제와 관련해서 실패한 것인가요? 올 한 해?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주어졌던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게 아침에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큐티 말씀을 가지고 그게 아침이든 저녁이든 그 말씀을 가지고 그 하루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하는 게 그게 큐티였고 올해의 주제의 의미였다면 우리가 큐티를 시작할 때 제가 그걸 매우 강조했어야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죠. 우리는 처음부터 큐티를 그런 목적으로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큐티의 목적은 그저 말씀 한 구절이라도 더 읽고 말씀과 조금 더 가까워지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올해 우리 주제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작년보다 올해 조금이라도 더 말씀을 살펴보고 묵상을 하게 되셨다면 이 주제는 올 한 해 우리에게 의미 있는 주제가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주제가 우리 일상을 비추는 빛, 말씀이라는 주제이고 거기에 따른 성경 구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인데 어떻게 그 전보다 말씀을 조금이라도 더 살펴보고 묵상한 것으로 이 주제가 우리 가운데 충족이 될 수 있는 것입니까? 말씀이 이정표가 아니라 등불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의 구절과 이 문구에서의 말씀은 이정표가 아니라 등불입니다. 내 발과 일상을 비춰준다고 하니까 자꾸 우리는 어떤 그 말씀이 우리의 이정표, 어떤 방향과 목적지를 가르쳐주는 것처럼 여기곤 하는데 말씀은 우리 일상 가운데 이정표가 아니라 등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등이라 함은 등잔을 의미합니다. 토기로 만든 등잔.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던 발굴된 등잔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등잔 구멍에다 기름을 넣어놓고 작은 구멍 쪽에 심지가 있어서 거기에 불을 붙이는, 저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던 그 당시의 등잔입니다. 각 가정들에 당연히 있어야 되는 필수품인 것이죠. 저것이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내 발의 등이요 라고 할 때 그 등입니다. 내 발이라는 표현은 발 자체도 되지만 이 구절에서는 발 자체보다는 발로 걷는 그 한 걸음, 발걸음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발걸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서의 어떤 행위와 단계, 과정, 그런 것들을 상징하는 표현인 것이죠. 그러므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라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이 내 발걸음의 등잔불이다라는 의미입니다. 등잔의 불빛은 이정표가 아니죠. 그것은 주변을 환히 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밤에 빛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제대로 볼 수 없고 아무것도 구분할 수 없고 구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빛이 비쳐야만 비로소 내가 있는 거기가 어디인지, 눈앞에 무엇이 있는지 비로소 식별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길을 걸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빛이 있어야 그 발걸음을 비로소 안전하게 확신 있게 내디딜 수 있습니다. 빛이 없으면 어디가 더러운 엉덩이가 아니죠. 웅덩이인지, 어디에 <laughs> 밟으면 안 되는 위험한 것들이 있는지, 어디에 더러운 개똥 같은 것들이 있는지, 혹은 어디까지가 길이고 어디부터 낭떠러지인지 비로소 빛이 있어야 구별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내 발걸음의 등불이다라는 것은 그렇게 내가 걸어갈 그 길의 상황을 구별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발걸음을 내디디려고 할 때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무엇이 안전한 것이고 무엇이 위험한 것인지, 무엇이 좋은 것이고 무엇이 나쁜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것이고 무엇이 그렇지 않은 것인지 구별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모두 어둠 가운데서 인생을 시작합니다. 타락한 죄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의미하죠. 사람들은 빛이 전혀 없는 어둠 가운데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여정에서 사람들은 저마다의 기준과 방법으로 자신이 보기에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발걸음을 내딛어서 자신의 앞길을 보장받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에는, 그리고 그 발걸음에는 그 어디에도 바른 답은 없습니다. 당장 눈앞에서 오물과 낭떠러지를 피했다 하더라도 결국 그들이 가게 되는 길의 끝은 하나님과의 반대에 있는 자리, 사망과 음부로 향하는 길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그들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과 동일하게 삶을 시작합니다. 그게 모태 신앙인이든 중간에 회심을 하여 믿게 된 신자이든 차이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처음에는 어둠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하면 달라집니다. 무엇이 바른 것인지, 무엇이 그릇된 것인지 조금씩 구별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성경 지식을 갖고 있어서 이성적인 판단이 향상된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 말씀을 조금 더 알아서 내가 사리분별을 좀 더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사귐이 시작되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가 인간으로서 회복해야 할 참 회복이 비로소 일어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 회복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닮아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바른 것과 그릇된 것, 이런 것을 구별하고 선하고 악한 것, 정결하고 더러운 것을 분별해가며 걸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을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욱더 분명해지고 오늘 말씀에 따르면 그 발의 등불이 더욱더 분명하고 강하고 환하게 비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등불이 더욱더 환해지면 내 발걸음은 더욱더 분명하고 확신 있고 확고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된다는 의미이고 우리 일상을 비추는 빛, 말씀이라는 주제의 의미입니다.
그냥 이 구절을 혹은 오늘 이 표어를 처음 봤을 때 주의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어떤 이정표가 되어서 내 앞길을 인도해 준다라고 생각하고 말 때가 참으로 많이 있는데, 이 말씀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사귐을 갖게 되면 그 관계의 회복을 통해서 그 전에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게 되고 옳은 것과 그른 것, 선한 것과 악한 것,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것을 하나님 기준 안에서 바르게 분별하여서 그 발걸음을 내딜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 말씀의 이해는 디모데후서에서 바울 사도도 동일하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그 말씀은 우리를 교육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다는 것이 조금 그 의미를 확 잡기에 좀 애매할 수가 있는데, 원어상으로는 하나님의 숨결을 의미합니다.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그 숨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후 부시면서 샬롬이라고 하셨던 그 숨결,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나게 되는 그 숨결을 말씀합니다. 원어상으로는 숨결이 더 가까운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숨결로 쓰여졌다는 겁니다. 아담을 생기 있는 사람으로 만드셨던 그 숨결, 죽었던 제자들이, 영적으로 죽었던 제자들이 다시금 살아나게 됐던 그 예수님의 숨결, 그와 같은 숨결로 쓰여진 것이 바로 우리의 말씀이다라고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숨결로 쓰여진 이 성경 말씀은 우리를 교육하는데 17절에서 그 교육의 목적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이 우리를 교육하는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서 모든 선한 일, 곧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하고 바른 모든 일을 우리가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자신의 발걸음 앞에 놓인 것들을 구별하고 분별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바르고 무엇이 선한 것인지, 무엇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인지 구별하여서 내가 선택해서 걸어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어가게 되는 것. 이것과 동일한 의미이고 이것이 곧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불이 되고 그 발걸음들이 모여 내가 걸을 그 길에 빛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올 한 해 우리의 주제, 우리 일상을 비추는 빛 말씀, 주의 말씀을 <clears throat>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주제는 이제 며칠 뒤면, 며칠도 아니죠. 내일 모레가 지나면 이제는 지나간 주제가 될 것입니다. 내년에는 우리에게 새로운 주제가 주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제는 결코 한 해짜리 일회성 주제가 될 수 없다는 걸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올해 우리에게 주셨던 이 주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평생의 주제이자 평생의 슬로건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일을 우리는 큐티라는 말씀 묵상을 통해 시작을 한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공동체에는, 우리 교회에는 큐티를 통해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아직 큐티가 무엇인지 한 해가 지났지만 제대로 느끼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혹 누군가는 참으로 열심히 하면서 큐티의 유익을 누린 분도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잘했다고 자만할 것도 없고 못했다고 실망할 것도 없습니다. 이 올 한 해가 우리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 다가가는 시작점이 되었던 것이고, 우리는 이 말씀 묵상을 이후 우리 평생에 계속 해 나가게 될 것입니다. 큐티 세미나를 통해서 조금은 단편적인 말씀 묵상을 우리가 익혔지만 큐티를 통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더 깊은 말씀 묵상의 세계들이 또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 묵상 가운데서 조금씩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면 우리의 큐티의 수준, 우리의 말씀 묵상의 수준은 보다 더 깊이 있어지고 또한 진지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 내 발의 등, 내 길의 빛은 그전에는 작은 전구의 하나였을지 몰라도 이후에는 태양처럼 빛나는 큰 빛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해가 지나고 새해가 오더라도 말씀 묵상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계속해서 더욱더 진지해지고 깊어질 수 있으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발걸음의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더욱 분명히 경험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바이마르 소명교회 모든 성도님들, 모든 가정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말씀 묵상을 더욱 기억하며 지내게 하여 주신 것, 이 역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이 주제는 이제 곧 해가 바뀌면 지나가 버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제는 우리 마음속에 계속 진지하게 더욱더 깊이 남아있길 원합니다. 이 주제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인생의 슬로건, 우리 인생의 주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고 내 길에 빛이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날마다 더욱 분명히 그리고 깊이 경험해가는 우리 바이마르 소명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